Swap 되나? 이번 판은 swap하고 싶은데? Swap 되는 사람 없으면 아칼리 할게요. 카이님 월 이억밖에 못 버시나요? 뭔 월 이억이야 이씨. 일 년에 일억 어? 벌긴 하지. <laughs> 궁은 빨리 돌긴 하는데 군사 궁준이 사냥꾼 없으면 또 애매한데. 오, 캐타리나 장인 승률 칠십 퍼센트. 이야, 싹 고수인데. 자, 가자. 이기 주악. 시우야, 디코 있냐? 어, 시우야. 원딜 잘할 수 있지, 시우야?
아, 저 원딜 요즘 많이 연습해가지고,
아, 그래?
네, 상대 bottom
늠름해,
날 막겠다고?
그냥 털어버리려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용기는 가상하네.
늠름해졌네. 시우 방송 요즘도 하니?
네, 이번 멸망전 딱 나가야죠.
아, 진짜? 이- 이번 멸망전 하려고?
네,
그래, 준비해, 준비해. 귀엽네, 시우.
이- 이번엔 진짜로 많은 챔프를 연습했거든요.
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
아, 진짜? 우리 카직스 원챔 아니지?
아, 다, 아, 이번에 딱 보여줘야죠.
카타리나! 오늘은 아이오니아를 위해 희생해줘야겠어.
아, 그렇지. 오, 카타리나랑 아칼리 처음 해보는데 이런 대사도 있네. 특수대사 들었어요, 님들? 카타리나! 뭐, 뭐, 뭐 운명을 위해 뭐 희생해줘야겠어 이러는데? 어, 구월달에 아마 멸망전 있을 거예요.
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하니까.
구월, 시월 사이에. 그게 마지막 멸망전일걸? 이천십구 년? 아마 한 번 할 거예요.
가자.
아이! 초반에는 이기는데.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적들은 그렇지 않겠지.
아, 잡을걸. 아,
쌀탑, 쌀탑.
First Blood.
난 하루 종일도 싸울 수 있어.
아, 너무 아파. 어, 씨발.
난 혼자 다녀. 그 편이 모두에겐 나을걸.
아, 딜견 좋았는데 포탑 딱 따가지고. 아, 짱나네.
어, 실수. 오케이.
진작 도망쳤어야지.
툭 친다, 카타. 어? 그만 쳐라잉.
어, 카이사 노플, 카이사 노플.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어?
바보가 아니라면 좀 먹었을걸?
카타 내려간다. 빨리 해야 돼. 어, 있다, 카타. 나이스. 시우야, 왜 죽었어? 빨리 말해봐.
아, 예?
시, 너 찍는데? 너 점멸 있다고?
아, 이게, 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와, 오삼육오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천천히 해. 진짜 부담 갖지 말고 해. 괜찮아. 질 수 있어.
만세.
편하게. 열 개 팬 감사합니다. 와이비씨.
오, 할만한데?
어, 너보다 잘한다. 맞지?
<laughs> 아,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고?
이 정도는 아직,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건 아니야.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절대.
미드 미야. 왜 안 보여, 이 새끼.
주인은 바로 나야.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야, 삼거리로 카타 내려간다, 지금. 괜찮냐? bottom 쭉 빼야 돼, 쭉 빼야 돼. 받아쳐봐.
할,
좋아, 좋아. 근데 사, 이 쭉, 쭉, 지금 빼면 살 수 있는데, 아, 그냥, 야, 카타 내려갔다.
신속하고 무자비하게.
<laughs> 에이유, 에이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해, 올라프?
어, 관종인 것 같아요, 관종.
아, 관중인 것 같아? 오케이.
네, 그 태그값 하는 거.
<laughs> 태그 관중이네.
차가운 강철과 목표물.
아, 잘했어. 한 명 받아쳤으면. 사이미드.
오, 찾기는,
약점 없는 사람은 없어. 그걸 노리면 돼. 날 막겠다고? 뭐, 용기는 가상하네.
이야. 리볼버 하나 들고 있네. 이 킬 먹어서. 이 킬 먹은 카타리나라.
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고.
어, 어.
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하니까.
누군가 왔다. 와, 이게 이렇게 끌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아, 천천히 해.
물러서지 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top 터진다, top도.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적들은 그렇지 않겠지. 난 혼자 다녀. 그 편이 모두에겐 나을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보가 아니라면 걱정 먹었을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많이 맞았는데. 궁사가 없어서 그래요. 라인 유지력이 딸리죠, 이제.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잡았는데?
이젠 누구의 지시도 절대.
다음엔
잡았어. 어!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도 막틱이 남았었네, 점화가. 이제 서로 no spell, 서로 솔킬. 제가 이득이죠? 전 제한 먹었으니까, 그래도. 이 킬 먹은 아칼리, 이 킬 먹은 카타기 때문에. 아, 근데 이게 좀 아깝긴 하다. 일 킬만 덜 먹었으면은 내가 따는 거일 텐데, 그냥. 포션 다 먹었는데.
킹코어도 날 통제하지 못했어. 난 이 사람들이 하지 못할 일을 하거든.
조금 늦게 빠졌지만 다 빨리긴 했어요. 나이스. 올라프 잘한다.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버텨봐. 게임 이길 것 같아.
내가 이기는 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만 죽어라, 얘들아. 어, 궁은 좀 빨리 돌긴 하네요. 일단 이십 초 정도 빨리 돌긴 하네, 확실히.
날 막겠다고? 뭐, 용기는 가상하네. 난 걸음날 때부터 칼 쓰는 법을 배웠어.
어딜 감히 나한테 들어와. 사일러스 원컵 날라고.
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고.
돌았나? 어, 모르가나 초식이 잘 썼다. 인정 인정. 좋았음. 궁 초식 했으면 대박 났을 텐데 궁이 없었나? 궁이 뭐 오렙이었나?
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하니까.
뭐지?
오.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백육십 원 먹었나? 나 저거 먹으려고 한 건데.
난 혼자 다녀. 그 편이 모두에게 나을걸.
오우씨 무서워라. 피업 다 했고.
바보가 아니라면 겁 좀 먹었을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취. 아군이 당했습니다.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건 아니야.
카이로 어서오세요.
탑을 파괴했습니다.
시우야? 아, 너 같이, 같은, 같은 게임 하고 있는 거 맞지?
<laughs> 아, 아, 예.
어, 그래 그래. 힘내자잉.
용 준비하자. top 좀 밀어라. top 좀 밀고. top가래가 없긴 해. 몇 명? 가도 한 명?
마법처럼 해치운다는 게 뭔지 보여주지.
음, 한 명. 사일러스 왔다. 뒤에, 아, 밑, 밑에 쪽 빼. 용 먹었다. 살면 인정, 살면 인정. 빼, 빼기만 해, 빼기만 해, 빼기만 해, 빼기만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좋았다. 미드 봐라.
어.
미드 솔킬 딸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힘내. 미드 솔킬 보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하하. 아이, 쌀로 잡을만 했는데.
전설의 추력.
카타 no spell.
날 맡겼다고?
칠십 퍼센트 카타리나 장인 양학 중입니다.
뭐, 용기는 가상하네.
이게 카타가 라인전이 이기 힘들어요. 챔피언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쓰는 이유가 있는 거야. 탈론 같은 경우는 라인전이 좀 센 편인데 카타는 좀 약하죠. 제가 선pick인데 카타 후pick이고.
에이엔 정은지님 별풍선 백 개 카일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인간의 몸엔 생각한 게 더러워.
기분 좋아요 나아아아아. 우가우가.
아, <laughs> 우가 우가.
없지.
아, 또 칠십 퍼센트 카타 장인 또 이렇게 소개를 따니까 우가우가 좋아해 주시네. 감사합니다. 우가우가. 아, 궁싸로 라인전 이기니까 좋긴 하다. 궁이 빨리 도니까. 벌써 삼십 초야.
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
듀오가 아니라 솔랭에서 만났어요. 지금 십일, 십일. 매우 잘한, 잘해주는 중.
겉모습이 위협적이면 실력도 위협적인 게 좋겠지.
십일 할 거 다 하는 중. 아, 삼십 분까지 레드 먹는다는 선언.
내 얽매이지 마.
삼십 분은 좀 너무 긴데? 이십 분까지 먹으면 안 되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십일 그렇게 외침만 해. 잘하고 있어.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우리 팀한테 함성을 질러. 와! 언니 오빠들 힘내요!
규칙에 얽매이지 마.
탑죽, 탑죽.
그런 건 필요한 사람이나 지키지.
탑죽, 탑죽. 미드 못 밀어. 미드 밀 거 없어.
Top 라인 너가 가서 밀어. 직선 가, 직선. Top 직선에 있어. 쭉 밀어.
난 혼자 되면 그 편이 모두에게 나을걸.
쭉 밀어, top. 도와줄게.
바보가 아니라면
어? 어, 빼. 다, 다음, 다, 어, 어, 갱플을 왜 이렇게 못 잡지? 어, 내, 내 생각과 얘랑 좀 다른데요? 이상해졌네, 다이브 때문에. 바론이 없는 게 다행이네요. 잡았다. 상대팀 어디가 있냐?
좋았어.
그러니까 갱플 데미, 갱플을 왜 이렇게 못 잡지? 어, 뭐 부족했나봐요, 데미지가. 귤이. <laughs> 아, 그것도 맞지. 귤이 만병통치약인 것도 맞지. 어, 귤 너무 맛있게 먹는데? 귤 때문에 산 듯?
심판대 앞에서 균형이 무슨?
이상한데?
한 번에 한 명씩 빠르고 확실하게.
왜 일로 왔어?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어디 보자. 일단 초, 조냐가 없으니까 나도 조금 더 집중해줘야겠구만.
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절대.
대충 공성하다가 이 차 갈까? 카타는 근데 쓰레기야. 도움 안 되긴 해.
난 제약 같은 거 정말 못 참아.
이거, 이거 바론 시간 체크, 바론 체크해야 되거든? 어휴, 다행이다. 바론 아니네. 카이사 잘 커서 벽 넘어가서 바론 칠 수도 있어요, 얘네.
지켜야 할 규칙은 단 하나.
리얼임.
적을 살려보내지 않아.
렬루, 렬루다가. 아칼리공, 내공 뺏었다잉. 사일러스. 바론 쪽 와봐, 바론 쪽 푸시하고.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미드 싸움.
오케이.
차가운 강철과 목표물, 이건 충분해.
어서리 샤이. Bottom 좀 미는 중이니까
마법도 좋지만 더 좋은 건 무기지.
집 갔다가 초식에 사서 싸움 캐리해주죠. 시우야, 너 보려고 서리, 서리 누나도 왔잖아. 잘 좀 해봐.
적도 많고 칼 쓸 일도 많네.
아, 이거 지면 십일 연패거든요?
아, 너 영, <laughs> 그렇게 많이 해? 야, 임마. 천천히 해, 천천히. 괜찮아. 아, 근데 서리씨 그 서울 상봉, 서울 그, 어? 올라오셨다는 소문이 있던데.
약점은 상관없어. 그걸 노리면 돼.
아, 무서운데? 이제 부산 쪽에 안 사신다는 소문이. 서울은 아닌가? 어쨌든 부산은 아니라던데. 좀 올라갔다고 들었는데.
킹코우도 날 통제하지 못했어.
아니에요?
난 그 사람들이 하지 못할 일을 하거든.
일산 온지 일 년 됐다고요? 왜 이제 말해요? 슈가 알려줬나? 안 알려줘놓고. 일산 왔으면은 저한테 먼저 얘기를 하셔야죠. 일산 왔다고. 인사 박으러 오셔야죠.
어디 막아보시지.
어, 때려. 하, 너무 무방, 너무 시간만 난다. 쌈 해야 함.
내가 일하는 건
내가 걸면은 좀 불안하긴 한데 뭐 이렐도 셀 테니까 믿고 걸어줘야겠다.
뭐 용기는 가졌네.
오케이. 아, 온다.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뺐어, 나. 나 뺐어, 일단.
낡아 빠진 것
아, 이거 너무, 너무 노출됐는데? 이 친구? 딜 좀 해봐, 임마! 백, 백 무빙 치지 말고.
시간은 충분해.
에헤, 딜해, 딜해. 됐어, 쭉. 이렐리 앞세워서 쭉 가.
뭐야.
딜해, 딜해. 노플, 노플, 갱플.
정신 바짝 차리라고.
도와줄 사람! 이럴님 안 도와줘? 전 늦게 먹는 거 도와드렸는데 왜 저 안 도와줘, 씨발. 어, 존나 힘드네.
좀 즐겨보실까? 때가 왔군. 어디 한번 해보실까?
<laughs> 스타트요? 에이피는 별로 안 나와요. 아칼리 블루 있으면 존나 좋지. 진짜 좋죠. 기력이 두 배로 차는데 Q 계속 돌릴 수 있지.
마법처럼 해치운다는 게 뭔지 보여주지.
스타트 다이아긴 해요. 미드 걸어도 될 것 같은데? 걸 수 있냐? 간다 이거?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저기는
바론 갈래? 바론 쳐봐라.
어, 카타만 보면.
음, 마크 할게. 쳐봐.
난 혼자잖아. 그 편은 모두
아,
도저히 막을 수 없어.
나 도와줄 사람. 뭐 없니? 뭐 없니? 뭐 없니? 오케이. 아, <laughs> 레드. 레드. 아, 먹을 때 되긴 했다, 야. 먹을 때 되긴 했다. <laughs> 어, 레드 삼십 분 다 돼 오는데? 어, 먹을만 했다, 먹을만 했다. 마저를 안 가면은 데캡을 올려주면 됩니다. 야, 허락 받았다, 정근한테. 먹을만 하지.
오!
<laughs> 야, 야, 어디 갔어, 레드? 어, 누가 털었어?
어,
어이씨. 천 레드인데, 십일은. 야, 삼십, 삼십삼 분까지 게임 해야겠다, 야, 레드 먹으려면.
인간의 몸은 개수가 삼백 군데가 넘어. 그걸 다 방어할 순 없지.
누가 훔쳤어?
어, 다 위다.
Bottom, 너, 내가 bottom 밀어. 나 미드 밀게.
그,
겉모습이 위협적이면 실력도 위협적인 게 좋겠지.
아, 궁극, 아, 근데 둘 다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싸움 자체는 굶주린 사냥꾼이 훨씬 좋은데 궁극의 사냥꾼은 그냥 이제 궁을 많이 쓸 수 있으니까 초반 단계에서 좀 궁 없는 딜로스를 좀 막는, 막을 수 있는 것 같은데?
바보가 아니라면 걱정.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미드 밀어도 되지? 이거 안 걸릴 수 있지? 조금 오버하지 마. 나 미드 좀 밀어야 되니까.
그러다 다친다.
일렙궁이 백이십 초다 보니까 너무 심하긴 해요, 그거는. top 이엘, 이엘도 top 밀고 있으니까 좀만 기다려. 그러니까 조절하면서 밀어. 꼭.
그냥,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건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에 이엘 많이 꼴렸, 많이 쏠렸다.
내가 탑이,
bottom 쭉 밀어.
네.
이렐에 다 쏠렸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이런 그냥 넥서스까지 가도 돼.
끝내겠는데? 죽은 거
어, 넥서스까지 가. 나도 막을게.
이젠 누구의 짓이든
애들, 애들 집 가는 거 막을 테니까.
제압되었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쉿! 아! 들켰다! 아, 왜 이렇게 눈독을 많이 들여? 저만 붙였잖아, 얘들아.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저만 막튀게, 저만 막튀게, 어? 아, 좀 숨어서 도, 돌아갈라 했는데. 아씨.
어, Q를, 오, 제발!
오, 살았다, 살았다, 야.
살고 싶어!
Kiting, kiting. 오! 야, 왼쪽에 사일러스 있다? 여기서 사일러스 나온다? 어, 여기서 사일러스. 오케이, 때려, 앞에 때려, 앞에 때려. 때려, 이렇게 노궁이야. 내 궁 빼놨어. 그렇지.
아, 끝났다.
쭉쭉쭉 미, 거기 쭉. 야. 넥서스, 넥서스. 넥서스. 이상하는, <laughs> 이상하게 하는데 얘 챔피언이 세다니요. 씨, 존나 개잘했구만. 카이사 그냥 아무것도 못했구만. 구 킬 카이사였는데. 구 킬 오 데스 카이사, 사 데스 카이사였는데. 자, 뚝 밖으로 뚝딱했죠, 그냥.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어때, 시우야, 달달했어? 소감 한번 써봐. 음. 나라카일 미드 아칼리 만난 그 독후감 한번 써봐라. 어떠냐? 어땠어?
아,
어, 느낌 어땠어?
저번 멸망전이랑은, 와, 차원이 다른데요? <laughs>
<laughs> 뭔 소리야? 아이, 너가 이 미드 라이너 데리고 못 이겼잖아.
아,
너가 못한 거지.
아, 그렇긴 하죠.
아, 잘 좀 하자.
네, 안녕히 계세요.
아, 야, 다음에, 그래, 또 이기자, 다음에도.
네, 아.
원, 원딜이니까 못할 수도 있어. 괜찮아. 아, 원딜이니까. 원딜은 뭐 못해도 되잖아, 그치?
음.
어, 그런 건 아닌데.
어, 시우 정글 명품 정글러인데.
아,
어, 나중에 보자.
네.
오케이, 들어가라.